아버지, 밤 열한 시에 왜 여기 서 계세요? 신발도 안 신고 추운데 뭐 하시는 거예요?
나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. 그냥 잠깐 산책 나갔다 온 건데 비밀번호가 머릿속이 하얘져서 아무리 해도 생각이 안 나더라. 아들의 표정이 굳었습니다.
제발 왜 자꾸 이러세요?
며느리는 입을 가리고 속삭였습니다.
이러다 진짜 사고 나면 어떡하려고.
집 안 공기가 싸늘하게 내려앉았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면 다음 이야기 시작됩니다.
초기 치매입니다. 관리 잘하셔야 합니다.
병원을 나오면서 아들이 말했습니다.
아버지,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우리도 애 키우고 둘 다 일해요? 솔직히 부담이에요.
나는 간신히 말했습니다. 약 먹고 운동하고 해볼게. 조금만 기다려주면. 아들의 목소리가 딱딱해졌습니다.
아버지, 현실 좀 보세요. 우리가 아버지 인생 다 책임질 수는 없어요.
그 순간 내 손에서 검사지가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. 나는 침대 끝에 앉아 휴대폰 화면을 바라봤습니다. 결국 아무에게도 전화하지 못했습니다. 다음 날 아침 현관 벨소리에 문을 열자 막내가 숨을 몰아쉬며 서 있었습니다.
아버지, 무슨 일이에요? 왜 아무 말도 안 하셨어요?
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. 너한테까지 부담 주고 싶지 않았다. 너도 빠듯하잖아. 막내는 울컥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
아버지, 제가 대학 등록금 못 낼까봐 한겨울에 손 얼어가며 공사판 다니던 거 저 모르는 줄 알아요?
나는 가방을 열어 두툼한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. 이거 받아라. 막내는 봉투를 열고 숨을 삼켰습니다.
아버지, 이게 일억 팔천이에요? 이걸 왜?
그 순간 문틈 밖에서 들려오는 목소리.
뭐라고? 일억 팔천.
우리한텐 줄 생각 없어요? 진짜 일억이야?
아버지, 형제끼리 똑같이 나눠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나는 문을 천천히 닫으며 큰아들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. 그래, 맞다. 내가 비밀번호도 못 맞추니까 바로 날 요양원 보낼 생각부터 했지. 그날 알았다. 내가 끊어야 할 인연이 누군지. 너희한테 줄 건 없다. 문이 천천히 닫혔습니다. 기억은 흐려져도 상처 준 말은 끝까지 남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? 구독, 좋아요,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